한겨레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오일자 트럼프와 통화로 일본 압박한 시진핑, 미국 콩수입 재개된, 재개 나, 나서 그러, 그러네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전화통화에서 대만이 중국으로 복귀해야 한다는 주장을 강조하며 대만 문제와 관련해 갈등을 빚고 있는 일본을 우회적으로 압박했다. 미국은 회담 결과를 설명하며 대만 문제를 언급하지 않았는데 이런 침묵이 중국에는 수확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그렇죠? 일본 편을 들지 않잖아요. 자기가 유익이 먼저라는 거죠. 그래서 전시작전권 회수라는 카드는 잘 썼다. 이재명이가 똑똑해요. 트럼프 대통령의 주요 관심사인 지금 미국이 우선주를 하고 있잖아요. 동맹 다 무시해버려요. 트럼프 대통령의 주요 관심사인 미국산 대두 중국 수입은 본격 재개 조짐 보인다. 이십오일 마오닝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시 주석이 전날 저녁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해 긍정적이고 우호적인 분위기 속에 양국 공동 관심 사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다고 밝혔다. 나는 어, 중국이라든지 해외 언론들이 이 다카이치 사나에가 겨냥한 것이 지금 그 이번에 대만하고 가까운 데다가 뭐 그 뭐 인공 뭐 무슨 뭐 무엇을 개설했다고 그러잖아요. 어, 폭격 저 인공위성 무슨 뭘 발, 발사대를 갖다가 해서 에, 그 탄두를 이렇게 조준하는 그런 발사대를 갖다 중국 겨냥한 거죠. 그 거기서는 뭐 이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대만하고 가깝지 않은데 거기다가 일본이 거기다가 에, 공격용 무슨 핵 에, 무기를 갖다가 발사대를 말했는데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단순하게 어 뭐 대만을 하면은 우리 우리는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뭐 공격할 거야 그랬는데 이건 어, 대만을 공격했을 때 에, 뭐 중국하고 전쟁도 불사하겠다 그런 그런 다카이치 사나에는 일본의 전략 전략이라는 거예요. 일본은 이 차 대전 이후에 모두 손발을 묶었어요. 자위대가 발동할 수 있는 것은 자기 나라에 침범을 했을 때 에, 자기가 생존하기 위해서만이 방위, 방위 차원에서 어, 자위대가 그 발동할 수 있지 남의 나라를 먼저 침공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단어를 쓰잖아요. 우리, 우리가 어, 중국이 대만을 치면은 자기는 생존을 위해서 그 공격하겠다. 그런데 그것을 그 심층으로 갖다 내려다 보면은 그건 단순한 중국이 화만 낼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어, 일본, 일본이 다시 군국주의가 살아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